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Thank you!
이게 재밌다던데? 특별 이벤트? 한번 봅시다. 추억의 별자리, 개인정보 처리 방침, 내 개인정보를 오지게 가져갔다는 건가? 자, 바람 못가의 도시. 이게 뭐야? 9월 28일 이 세계의 여행자가 찾아왔어요. 그치. 저는 이제 오픈 유저죠. 저는 이제 9월 28일생이죠. 원신. 저게 원신 오픈데이예요. 슈. 올해 여행에서는 총 7600 슬라임을 잡았고 과거와 비교해 5000마리를 덜 처치했네요. 아, 사실 슬라임을 이제는 좀 귀찮지, 슬라임 잡기는, 그치? 올해 여행에서는 총 9000마리, 9900마리의 추추족을 처치했어요. 과거와 비교해 추추족을 13,000마리 덜 처치했네요. 와, 씨. 이게 제가 추추족을 이제 죽이지 말자고 추추족 비폭력 운동을 진행을 했잖아요. 효과가 있었네요. 티바트 대륙에서 656일 동안 활동했어요. 9월 28일부터 총 몇? 202년 9월 28일 디데이 730일. 원신을 그럼 며칠을 쉰 거야? 한 80일은 쉬었네요, 원신. 오케이. 대륙에서 총 1800개의 보물상자를 먹었어요. 모험가 길드에서 1일 의뢰 1100번 완수했어요. 역시 앙리형 답네요. 나다운 게 뭔데? 12월 23일 드래곤 스파인에 발을 디뎠어요. 귀엽다 근데 일러스트.
움직여, 여행자. 잃어버린 시편이 아직 우릴 기다리고 있어.
당신은 티바트 대륙에서 총 129시간을 보냈어요. 9월달 동안? 9월달 플레이 타임이 129시간이야? 2021년 9월인데? 요번 연도가 아니라 작년 9월. 종류 귀여워.
증인은 증명하기 위해 존재하고 기억하는 자는 기억하기 위해 존재하지.
추걸절 이야기요?
지금까지 115종의 요리를 해금했어요. 달콤달콤 닭고기 스튜 총 1500번이나 요리한 걸 보니 취향이 변하지 않았나 보네요. 아, 이거 티미가 존마탱이. 티미네 비둘기가 존마탱이라. 바바라로 총 1100번을 요리했어요. 바바란 요리를 잘해. 4월 28일 주전자를 받았어요. 나가 그냥. <laughs> 뭘 한 소절을 부르고 나가. 팡! 당신은 총 11명의 여행자 주전자를 방문했고 61명이 당신의 선계에 방문했어요. 가장 많이 방문한 여행자는 땡땡님이에요. 누군데 물음표 물음표가. 선계를 꾸미는 건 보통 일이 아니죠. 1800개의 목지를 채집하고 200개의 장식을 제작했어요. 포롱이와 포동이는 언제나 다양하죠. 지금까지 26,000개, 26만 개의 성게화폐를 수집하고 26만 개의 성게화폐를 소모했어요. <laughs> 가장 많이 배치한 동물은 카게로마루. 22명의 동료가 여행자님 성계를 방문했어요. 띡. 뭐야? 이 3월 30일 날 칭함거인에 들어왔고, 리월드 끝난 건가? 이나즈마 가자. 7월 21일 이나즈마에 도착했어요. 아, 7월 21일.
속세의 풍경은 항상 그대로인데 인간의 일생은 이슬처럼 덧없구나.
나루카미 다이샤 점격 오늘의 운세를 볼 수 있다고 그래요. 8월 1일 처음으로 대기를 뽑았어요. 1월 20일 처음으로 대융을 뽑았어요. <gasps> 와, 나 대융 뽑는데 몇 개월이 걸린 거야 지금? 4개월, 5개월, 대융 뽑는데 5개월 걸렸어 나. 미쳤네.
심지어 대융 컨텐츠 한 것도 있어요. 유튜브 가시면은. 누가 어느 날 갑자기 대융 뽑으면 20만원 그랬는데 대융을 뽑았잖아. 그게 4개월이 걸렸어. 난 심지어 저거 맨날 사람들이 도박하자 그래서 거의 매일 뽑았거든. 대융이랑 대길의 차이가 뭐냐고요? 그냥 없죠. 여행자님은 총 26개의 사방팔방 그물을 사용했습니다. 가장 많이 잡은 동물은 사파이어입니다. 고양이가 사파이어? 사파이어가 고양인가? 저기다. 류의 노래. 여기 어디야? 츠루미. 당신은 138권의 책을 수집하였습니다. 근데 이게 뭐 수메르는 볼 게 있어? 수메르는 아직 안 했잖아. 나만 안 했구나. 8월 24일 수메르에 도착했어요. 아란나라다. 귀여워. 이 그림을 제작하기 전까지 당신은 여행에서 설산 멧돼지 왕한테 처치되기, 멧돼지한테 처치되기, 벼락 맞기, 추위로 쓰러지기 업적을 달성했어요. 올해 여정에서는 총 1, 10, 100, 1000만, 10만, 100만, 1000만, 억, 1억 모라를 사용했고 과거에 비해 사용한 모라가 얼마로 줄었다고? 4천만 원, 4천만 모라 줄었어요. 1억 모라 썼대요, 올해. 그리고 지맥을 총 192회, 레진을 가장 많이 소모한 달에는 총 8,500 레진. 6월 29일 카즈하가 당신의 파티에 합류했어요. 나선 비경에서 이 친구를 총 750번이나. <laughs> 카즈하가 최고다, 형들 역시. 그냥 비경. 이런 비경 저런 비경.
9월 16일 나선비경 12층 구별. 9월 16일이면 1년차 아니야? 1년차에 처음 했다고? 2020년 9월에 나온 게임이잖아. 1년 차면 되게 늦었네, 나는. 왜 이렇게 늦었지? 뭔가 이상한데? 아닌데? 1.2 이거 오류인 것 같은데? 왜냐면은 타탈 나오기 전에, 그러니까 1.1, 헨젤 형도 9월 21일로 떠? 이건 오류가 있나 본데? 이렇게 늦게 안 했거든요? 게임 나온 지 한 3개월인가? 만에 구별했던 것 같은데? 그림을 제작할 가장 도전한 강적은 타르탈리아. <laughs> 어? 축성비경 단풍은 어디에요? 절연이야? <laughs> 고대 바위형 도마뱀 500번씩. <laughs> 아, 진짜. 아니, 잡을 게 이거밖에 없잖아, 맨날. 저장하기 하니까 바뀌었다고요? 한번 해봐야겠다. 550마리의 물고기를 낚았어요. 총 52명의 동료 여행자가 앙리님의 파티에 합류했고 그중 12명은 지난 1년 사이에 합류했습니다. 78장의 명함 스킨을 획득했고 그중 24장의 명함 스킨은 호감도 레벨 스킨이에요. 아, 저거 얘기하는 거구나. 따란. 저장하기, 추억 저장을 하면 바뀐다고? 한번 봐야겠다. 아, 이렇게. 그래. 이게 맞네. 11월 13일. 그지? 저게 맞지. 저게 나선비경 구별한 게 11월 13일.
제 첫 구별이 언제냐? 그러니까 얼마 만에 한 거야? 2020년 9월 28일 날 게임 시작했는데, 그지? 한 달. 한 달하고 13일이니까 한 달하고 한 2주 걸렸네요. 한 달하고 2주 만에 나선비경 12층 구별했네. 아, 근데 한 달하고 2주 만에 나선비경 12층 구별이면은 진짜 개헬이긴 하거든요. 왜냐면 그때 우리 레벨 50일 때니까. <laughs> 46일 만에 12층 구별이면, 12층 구별이면은 어마어마한 거야. 그때는 뭐, 우리가 캐릭이 있어, 뭐가 있어. <laughs> 그때 진짜 눈물 흘리면서 했는데, 씨. 왜, 나 저거 한다고 나선비경만 한 30시간 넘게 했을걸? 하여튼 이렇게 해서 추억을 봤는데 좋네요. 근데 원신하면서 저는 개인적으로 이거 말고도 정말 많은 일이 있었죠. 원신하면서 이제 방송 시작하고 사실 원신을 하긴 했는데 제대로 이제 방송을 할 수 있겠다라는 확신이 들었던 게 원신이었고, 그러면서 독립하고 스튜디오 얻고 스튜디오 얻어서 이제 방송 제대로 하면서 몰디랑 이제 합칠 집으로 이사를 왔고, 뭐 집을 산 건 아니었지만 월세예요 아직. 그리고 그렇게 해서 이한이를 얻었고, 이한이가 지금 옆방에서 자고 있고요. 참 많은 일들이 있었어요. 원신 2년 동안에. 원신 2년 동안에 정말 많은 일들이 있었고, 좀 시청자 여러분들한테 항상 감사한 것 같아요. 원신에 감사하진 않아요. 제가 원신을 얼마나 잘 팔았게요. <laughs> 나는 원신 쪽에서 봤을 때 top 세일즈맨이야. 그래서 원신한테 딱히 감사하지 않아. 근데 이제 그 top sales에 호갱당해주신 우리 시청자 형들 너무 감사드리죠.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앙리형이었고요. 앞으로도 열심히 원신 할 것 같아요. 열심히 원신하면서 애 키우면서 또 형들이랑 놀다 보면 또 재밌는 게 생기겠죠. 앞으로도 오래오래 같이 놀았으면 좋겠습니다. 앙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Thank you!